지금은 서브웨이 알바를.
네, 하나예요. 와, 서울 클라스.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접시 설거지를 안 해가지고 대충.
아침으로 계란 6개 버터에 휘뚜루마뚜루 해줬고요. 롯데 상품권 받은 거 L포인트로 바꾸려고 이틀 만에 집 나왔어요. 짱 귀여운 여우 장바구니도 같이요. 영등포구청역은 처음 와봤는데 에스컬레이터 고장난 줄 알고 진짜 죽고 싶었는데 고개를 돌리니까 사람 죽으라는 법은 없더라고요. 급하게 서류 뽑고 은행에 내일 배움 카드 재발급하러 왔어요. 통장이랑 체크카드도 새로 get하고 롯데백화점 도착. 들어서자마자 두바이 초콜릿이 꼬셨는데 경주마처럼 상품권 라운지 갔다가 레알 3분 컷하고 순순히 귀가 하려다가 메가커피 와서 디카페인으로 심신과 식욕 둘 다 달랬어요.
상품권 L포인트로
바로 옆에 알라딘 중고서점 있길래 관심 있는 책 찾아봤는데 있는데 없더라고요. 다이소 가서 물병 사고 시장에서 사랑하는 오겹살도 한 근 샀어요.
오겹살 한 근만.
나름 계량해서 300g만 먹어줬어요. 나는 솔로 사랑해요. 슬슬 입맛 돌길래 급하게 목련차 끓여줬고요. 와, 오늘도 짐 정리 안 하면 내가 개다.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어제 먹다 남은 오겹살 300g 마저 구워 먹었고요. 콤부차 세븐베리 맛 세일하길래 먹어봤는데 왜 세일하는지 바로 이해되는 맛이었어요. 딸기 물약 그맛납니다. 이런 이상한 시도 절대 멈춰. 삼겹살 쿠팡으로 와있어서 냉장고로 모셔뒀습니다. 엄마 사필귀정. 맛대가리 없는 한약도 마셔주고 아, 저 오늘 알바 면접 가요. 면접 보고 나오는 길인데요. 덜컥 붙어버렸습니다. 엄청 바쁠 거라고 겁주셨는데 일단 좀 기뻐할게요. 어안 벙벙해져서 집 오는데 급 배고파져서 돼지목살 F 돌렸고요. 나만의 조촐한 축하 파티 열었습니다. 속 니글거려서 스테비아 방토도 순삭했어요. 저녁으로 계란 후라이 2개 먹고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서 짐 정리 드디어. 친구한테 선물 받은 캔들 무드등 켜고 심슨 보면서 잠들었답니다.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치킨 F급에서 눈뜨먹했어요. 오늘의 밥 친구는 물어보살. 고자극 짜릿해. 진정한 먹장이라면 다 뜯은 뼈도 다시 봐줘야 해요. 후다닥 외출 준비하고 나왔는데 하늘은 높고 현진이는 살찐단 가을이더라고요. 바리스타 수업 등록하고 오랜만에 커피 머신 봐서 도키도키하고 뽑아주신 아아 한 잔 마셨어요. 여기 크레마 보이세요? 홀짝 해봤는데 역시 전문가의 손길 굉장히 엄청나더라고요.
수업 끝나고 집 와서 부엌 찌든 때 청소도 클리어하고 돼지고기 약 300g 구웠어요. 갑자기 화재 경보기 울려서 보니까 부엌이 무슨 화생방 마냥 연기 가득한 거예요. 범인은 고기였어요. 그래도 다 먹고 급하게 짐 싸서 방탈출했습니다. 아, 환기는 시켜두고요. 카페로 피신 가서 한약 먹고 서양 한약도 먹고 편집 갈겼어요. 배고파지길래 마지막 스테비아 방토 끝내고 퍼뜩 씻고 오늘 하루 마감이요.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아침으로 목살 나머지 구워 먹었고요. 와꾸 체크, 멍뚱아리 체크 해주고 아침 일찍 집 나갔어요. 왜냐면 조조 영화로 와일드 로봇 보러 왔거든요. 그거 아세요? 현진이는 개 유명한 양덕임. 심지어 리클라이너도 첫 경험. 후딱 앉아서 버튼 눌러봤는데 이거 어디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신세계여가지고 놀이기구 마냥 계속 타고 놀다가 셀카도 왕창 찍으면서 영화 기다렸어요. 영화 끝! 진짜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는 아니고 진짜 화려하고 서사 탄탄하게 잘 만들긴 했더라고요. 애니메이션 영화 볼 때는 엔딩 크레딧 다 보고 나가는 편. 나도 언젠간 저기에 내 이름 하나 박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디서 울어야 되는 거였어? 칼귀가에서 오리고기 먹으면서 나는 솔로 봤어요.
나 같은 인간 없지. 에이스지. 사기 캐릭이지.
영숙 덕분에 같은 엔티브로서 거울 치료도 효과 직방으로 받고 편집하면서 오늘 하루도 마감이요.
아, 근데 스포츠까지 잘해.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왜 때문에 새벽 5시 기상했어요. 알바 첫날이거든요. 한약 잊지 않고 괴로워해주고 첫 출근했습니다. 점심으로 스파이시 슈림프 샌드위치 먹었고요. 새우는 최고예요 그냥. 밥 다 먹고 다시 내 빼고 일하러 갔습니다. 퇴근하니까 택배 겁나 쌓여있어서 미니 하울 찍어보려고요. 맨 먼저 포장 겹겹이 뜯으니까 땅콩버터 나왔어요. 이거 무첨가 100%라서 개비쌈. 다음은 앞치마인데요. 바리스타 수업 들을 때 쓰려고 싼 걸로 샀어요. 라스트팡은 라네즈 크림스킨 미스트 대가리? 그거 이딴 거 고장나서 재구매. 또 맞돌이가 왔으면 한번 맛봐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정신줄 단지 잡고 한입 반만 먹었고요. 바로 가서 치킨 뜯었습니다.
이해가 안 가.
밤늦게 택배 하나 더 왔길래 보니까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영양제였어요. 이거 먹고 더욱 건강한 돼지가 될게. 타당해. 안녕하세요. 집 나온 부산 언니입니다. 아침으로 땅콩버터 퍼먹했고요. 서브웨이 알바 브이로그 보면서 마음의 준비도 했어요. 출근해서 점심으로 슈림프 샌드위치에 아보카도 추가요. 망입까지 클리어. 낡고 지친 퇴근길 지나서 바로 옷 갈아입고 튀어나갈 준비했어요. 버스에서 저녁 노을 구경했어요. 예, 사람 구경도. 친구 만나서 팬더 익스프레스 처음 와봤어요. 제가 애정하는 만화 오므라이스 잼잼에 자주 나와서 쭉 궁금했었거든요. 문제의 오렌지 치킨도 드디어 먹어봤는데 새콤달콤하고 완네스. 배불리고 맥주 사서 불꽃놀이 보러 go. 늦참이라 놓칠세라 개뛰었어요.
북한 공습 아니고요. 소행성 충돌도 아니에요.
V 해줘.
오랜만에 추억의 회오리 감자 팩했고요. 부산 남포동이 헐 맛있어요. 그 와중에 돗자리 잃어버려서 또 한판 하고
이거 꿈꾸는 것 같아.
아무쪼록 해피엔딩.